안녕하세요. 오늘 찍을 영상은요, 가끔씩 보면요, 주차장 천장에서 시멘트물이 떨어져요. 위쪽으로. 그러면 그거를 떨어졌을 때 빨리 세차를 하면요, 그냥 가볍게 지워져요. 그런데 그걸 떨어진지 모르고요, 며칠 동안 운행을 하거나 그러면요, 제거가 힘들어져요. 그럴 때는 적정한 약품을 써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떨어진 지 오래 안 된 것들은 식초 같은 거, 그런 것도로도 제거가 가능해요. 근데 좀 오래된 거는 빙초산이나 염산 그런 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빙초산은 냄새가 너무 지독해서 그렇게 권해드리진 않아요. 쉽게 구할 수는 있지만 권해드리지 않고요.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건요, 염산이에요. 묽은 염산이라고 약국에서도 팔아요. 한 병에 1,000원, 1,000원씩 하거든요. 그게 가장 좋고요. 염산이라고 하면 거부감이 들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묽게 희석된 염산이라서요, 그렇게 위험한 물질은 아닌데 그래도 조심히 다뤄야 되고요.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염산으로 시멘트물을 제거하는 영상을 찍을 겁니다. 일단요, 염산이 있어요. 염산. 이게 묽은 염산이라서 그렇게 위험하진 않은데요. 그래도 밀폐된 장소에선 하시면 좋진 않죠. 그러니까 요걸 조심해서요, 요 스프레이 통에 이렇게 넣어요. 그래서 이걸로 뿌려서 제거를 할 거고요. 일반적으로 키친타올에다 요걸 키친타올에다 묻혀서 위에다 올려놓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병에서 쓸 때도 있고요. 그냥 요거로 단독으로 해서 걸레로 제거할 때도 있고요. 상태를 볼게요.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요. 이게 오래돼서 잘 안 지워진다고 하셔서 오신 거예요. 제가 지우는 방법도 알려드렸는데 그냥 저한테 맡기신 거예요. 일단 깨끗한 걸레로 다 세척을 했고요. 약품이랑 반응을 시켜볼 거예요. 여기 보면요, 여기가 제일 심하고요. 다른 데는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니고요. 그래도 오래됐기 때문에 이게 도장면에 안으로 파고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살짝 샌딩을 하거나 그런 폴리싱 작업도 해야 돼요. 근데 이거 제가 볼 때는 폴리싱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석회물이 떨어진 게 얇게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게 두껍게 떨어지면 더 반응은 안 하는데 이렇게 얇게 떨어져서 일단은 금방 지워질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시공 한번 해볼게요. 일단 담아놓은 묽은 염산이고요. 이 묽은 염산을 이렇게 뿌릴 거예요. 근데 주의할 거는 저기 밀폐된 장소에서 하지 마시고요. 그냥 너무 많이 비산되지 않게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이게 이 시멘트물이 이렇게 떨어지면요, 염산을 뿌리면요 부글부글 막 끓어요. 근데 요거는 별로 안 끓죠? 되게 얇게 입혀져서 그래요. 좀 오래돼서, 너무 오래된 것들은 오히려 반응도 안 해요. 그럴 때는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요, 이런 걸로 문질러 주면 돼요. 아니면은 키친타월 같은 거 문질러도 별로 변화가 없으면요, 이거를 뿌려놓고 덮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이거는 오래됐긴 해도 얇게 입혀진 거라서 어느 정도 되네요. 근데 일단은 뿌려놓고 이렇게 덮어놓는 것도 좋아요. 좀 기다릴게요. 이게 원래 조금 석회물이 굵어갖고 뿌리면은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게 보여야 되는데, 이건 좀 얇게 입혀진 거라서 그런 모습은 안 보이네요. 이 묽은 염산은요, 희석이 많이 된 거라서 차체를 손상시키거나 그런 건 없고요. 피부에다도 따끔따끔하긴 한데 그렇게 크게 문제가 생기진 않아요. 그래도 비닐 장갑이나 이런 거는 끼고 하시는 게 좋죠. 끼고 하셔야 되죠. <laughs> 좋은 게 아니고. 석회물이 떨어져서 오래되면요, 이게 노상에다 주차를 하고 있으면은 햇빛을 받아버리면은 요 차체 클리어층이요, 노골노골해져요. 이렇게 물렁물렁해져요. 그렇게 돼서 이게 파고 이렇게 스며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완벽하게 제거가 안 돼요. 그러면은 폴리싱 작업하면은 깨끗하게 제거가 되죠. 그러기 전에 이런 거 발견하시면은 물티슈로라도 꼭 닦아 놓으시는 게 좋아요. 도장면이 손상되기 전에 빨리 세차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거의 다 제거됐고요. 미세하게 기스가 좀 있어서 광택으로 가볍게 살릴 겁니다. 아, 얇게 떨어졌네. 초벌은 싱글 플렉스 광택기예요.
혼자 찍고 작업하느라고 힘드네요. 아휴. 일단 깨끗한 걸레로 닦고요. 중벌 마무리 약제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이거 지올 제품이고요. 원래 루프 쪽은요, 광택을 하려면요 전체를 해야 돼요. 근데 이거 영상 찍는 거니까 이 부분만 일단 하고요. 영상 다 찍고 나서 나머지 부분은 살짝 폴리싱 해줄 거예요.
이제 작업은 다 끝났고요. 뭐 깔끔하게 마무리 됐고요. 여기 약간 뿌옇게 보이는 것들은요, 광택 돌린 홀로그램 자국이에요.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마무리 해줄 거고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요, 이 점점이 이렇게 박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요, 이 차량이 말리부인데요. 이 차량의 색상 중에 펄이랑 은분 입자가 보이는 거예요. 이 말리부 차량 특성이 좀 펄이랑 은분 입자가 되게 커요. 그렇게 해서 그래서 보이는 거고요. 뭐 일단 잘 나왔고요. 예, 실제적으로 보면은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왔어요. 고요. 오너분들께서 하실 때는요, 상태가 심할 때는요, 염산을 뿌리지 마시고요, 키친타올에 염산을 흠뻑 적셔서 차체에다 살짝 올려두시고요. 한 5분에서 10분 뒤에 살살살살 문질러 보면요, 웬만한 것들은 다 제거가 가능합니다. 그 외의 것들은 가까운 매장을 방문하셔서 제거를 하셔야 돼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